안녕하세요. 비트코인 가이드입니다. 네, 오늘 좀 아침 일찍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일단은 어제 전체적으로 비트코인이 어떤 움직임이 나왔는지 복귀 내용 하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 아무래도 저는 일단은 트레이딩뷰에 활동하고 있는 차트 분석가입니다. 아직도 모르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차트에 대해서 모르고 무지하고 아무것도 볼 줄 모르는 분들이 생각 없는 댓글을 남기시는데요. 저는 트레이딩뷰에서 활동 중인 코인판에서부터 5년 동안 비트코인 가이드 닉네임으로 활동하고 현재 트레이딩뷰에서 활동하고 있는 대략 한 이 정도 경력을 가지고 있는 차트 분석가고요. 유튜브도 병행해서 얼떨결에 하게 됐는데 일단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쪽에서는 당연히 어느 정도 조회수 문제 때문에 썸네일을 좀 자극적으로 진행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제 남긴 썸네일이거든요. 오늘 저녁 9시 35분에 모든 알트코인은 불바다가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실제로 영상 분석글, 영상, 그리고 추가 실시간 방송, 여기에 대해서 시황에 대한 내용도 남겨드리고 있는데 이 썸네일이 문제가 많은가요? 여러분들 보시기에? 저는 개인적으로 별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내용이 중요한 거고 말도 안 되는 걸로 지금 선동하는 그런 내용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차트 분석가로 지난 5년 동안 활동하면서 여기에 대한 노하우로, 그리고 실제로 현재 상황 한번 봐볼게요. 불바다가 됩니다라고 얘기 드렸었는데 선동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는데 이게 지금 물바다인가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어떤가요? 지금 이게 폭락장인가요? 지금 전체적인 시황 남겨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썸네일 내용대로 약간 불쾌한 욕설이 들어갈 수 있는 부분, 나올 수 있으니까 불편하신 분들은 바로 영상 종료하셔도 좋습니다. 전체적인 시황 먼저 남겨드릴게요. 일단 조작 수정 같은 거 할 줄도 모르고 저는 계속 분석글 보시면 계속 이어갑니다. 이거는 날짜별로 원하시는 분들 제가 어제 뭐라고 떠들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말 바꾸거나 편집 수정, 추잡한 짓 자체를 싫어합니다. 추잡한 인간들 눈에는 추잡한 것만 보이겠지만 저는 일단은 추잡한 걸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하지도 않습니다. 3월 30일 분석글이었고요. 롱 포지션 전략이었습니다. 어떤 움직임이 나왔는지 먼저 리플레이 버튼 눌러볼게요. 근데 여기 시작했던 부분이 분석글에도 설명드렸지만 4시간 중앙선이었어요. 메이저 지지라인으로 시작을 한 거고 사실은 여기서부터 롱 포지션이 시작이 됐습니다. 아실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일단은 움직임 나오기 전 전략이고, 어떤 움직임 나온지 리플레이 먼저 눌러볼게요. 볼 줄 모르시는 분들은 설명 안 드리고 생략하겠습니다. 일단 화면에 보시면 여기 롱 포지션 전략 화살표 이동 경로대로 여기에서 숏 47776 시간대까지 숏, 롱 스위칭이었습니다. 근데 실제 움직임은요, 여러분들 여기서 롱으로 원래 시작했는데 전 추가 이제 전략을 진행한 사람이고 무포지션이신 분들 위해서 다시 진입자리를 만들거든요. 근데 여기에 아쉽게도 이 47776을 터치를 못했고, 터치했었다면 이게 30분 저항선인데 터치했었다면 아마 파동 정상적으로 만들고 정상적인 9시 35분 여기에 대해서도 명확한 명분을 얘기 드렸습니다. 왜 이 시간을 얘기를 했는지 어제 영상 찾아보세요. 예. 어제 저항선 터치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아마 정해진 파동으로 올릴 만한 힘이 있는 그런 자리였는데 정확하게는 저항선 터치도 못했고 원하는 자리 터치 못했고 진입자리 한 박자 늦게 보라색 지지선 이제 터치하면서 상방 터치하고 비벼주고 있습니다. 위험 구간에 실제로 도달도 하지 않았고요. 어제 위아래 변동폭으로 총 따지면 4,600불 한 1,400불 정도 되나요? 이 반등으로. 여기 제가 봤을 때 최근에 이제 뭐 댓글도 보니까 이 쇼충이들 대가리 다 터트리고 이제 다시 횡보하는 움직임인데, 어제 대체적으로 뭐 의미 없는 뭐 풀숏 개념 없는 쇼충이들 숏만 잡는 분들 <clears throat> 이런 사람들이 댓글 남긴 것 같은데, 일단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어제는 극횡보장이었습니다. 누가 봐도 극횡보장이었고요, 여러분들. 이제 현재 움직임 최종 마무리에 전 공격적으로 롱을 잡았고, 전략상으로는 이게 손절일 수도 있지만 포지션 횡보 중이라 지금 주황색 저항선 돌파하면서 비벼주고 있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시황을 설명을 드리자면 어제 롱을 잡은 자리, 이거는 며칠 전부터 그냥 저는 주구장창 패턴 자체를 외우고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기 때문에 이건 다 노렸던 자리고, 제 채널 단골 손님들, 애청자분들은 이미 롱 잡고 있는 자리입니다. 롱 잡고 편안하게 보고 있는 자리예요. 지금 수익 중 수익 어제 익절하신 분들 생애 첫 익절 이런 순간이 오네요. 이런 감동적인 글도 남겨주신 분도 계신데, 뭐 이건 찾아와서 제 카페 와서 보시든지 뭐 상관없습니다. 여기가 패턴상으로 1시간 지지, 4시간 중앙선이 가장 안전한 지지라인이고요. 여기에서 어제 움직임이 횡보가 나온 겁니다. 이거 터치하고 여기 롱 잡고 있으면 눈이 있으면 한번 보세요. 46387 롱이면 수익 중이에요. 현재 수익 중이고, 그럼 지금 상황에서 롱이 더 손해일까요? 숏이 더 손해일까요? 여러분들 뭔가 폭락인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숏 대가리만 터졌습니다. 신기하게도 숏 주구장창 숏, 어제 숏을 잡았다면 정확한 자료 따지면 여기 구간 30분봉 저항선 주구장창 숏만 쳐 물려있는 게 아니라면 여기에서 유일한 숏자리거든요. 그리고 오늘부터는 이제 숏으로 운영을 해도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저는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롱충도 숏충도 아니고요. 저는 양방향, 저는 항상 합리적으로 중립적인 전략을 만드는 사람이고요. 여기까지가 가장 안전한 메이저 지지라인이기 때문에 오늘부터 4시간 중앙선 이탈 숏 양방향으로 진행이 가능한 거지, 여기까지는 안전해. 누가 봐도 추세 자체가 롱인데 주구장창 아무 생각 없이 숏만 잡는 이런 꼴통 숏충이들 그딴 식으로 운영을 하니까 여기에서 대가리가 지금 여러 번 터진 거죠. 왜냐면 저항선에서 숏 잡고 버티면은 추세가 죽는데 물타기 지금 몇 단계입니까? 예. 그럼 여기에서 볼까요? 지금 숏으로 유리하다고 우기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48,000불부터 이제 메이저 이제 한 번 조정이 한 번 나온 게 46,000불입니다. 48,000불에서 지금 한 2,000불도 안 돼요. 2,000불 거의 한 1,900불 정도 조정이 나왔고 지금도 위로 올라갈지 내려갈지 양혼이 이렇게 두꺼운데 왜 고점에서 숏을 잡으려고 하세요? 오늘부터 숏을 노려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대가리가 터지죠. 그렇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롱충 숏충 아니고 일단 최소한의 저는 양방향을 중심으로 중립적인 전략을 진행하는 사람이고요. 어제는 누가 봐도 지금 다 보여드린 대로 실제로 어떤 상황인지 물바다 불바다 아니었고 극횡보장이었고요. 오늘부터 방향성이 어제 영상에서도 갭까지 가려면 한참 걸리고요. 여기서 뭐 횡보장 나올 수 있다. 전부 다 모든 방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일단은 어제 댓글을 저도 제 분석글에 대한 책임을 여기까지 졌고요. 썸네일에 대한 내용, 현재 상황에 대한 내용. 그래서 어제 댓글을 남겼던 우리 대체적으로 뭐 쇼충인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일단은 이 사람들 공개 처형하고 앞으로 좀 쓸데없는 댓글은 대거리 안 하고 제 에너지가 좀 뺏기는 것 같아서 바로 그냥 차단 받겠습니다. 말 섞을 필요도 없는 것 같고요. 어제 제가 좀 의미 있는 이런 댓글들은 하나 좀 읽어드릴게요. 뭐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저는 이제 다른 분들 분석글 내용이 어렵고 잘 몰라서 그런데 비가님이 그렇게 말씀을 낮은 자리에 롱잡아 벌써 수익 중이네요. 대부분 유튜버들이 최근까지 계속 하락만 얘기해서 숏 위주로 잡았다가 얼마나 손절이 심한지 몰라요. 왜 숏을 잡죠? 이거를 상황을 흐름을 안다면 오늘부터 이제 숏을 잡을까 말까인 거지. 지금 양혼이 이렇게 두껍고 지지라인이 살아있고 여기까지는 안정한 4시간 중앙선 터치까지는 안전한 지지라인이에요. 네. 근데 이런 댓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아, 딴 데서 진짜 숏 위주로 하는 사람도 있구나 정도로 본 거. 우리는 롱으로 지금 퍼펙트 영상만 보셔도 0.5불까지 얼마나 지금 수익 잘 내고 있는지 확인을 해보세요. 못 보신 분들은. 예, 비가님 영상 좀 지난 것까지 보니까 제일 정확하게 예측하셨네요. 비가님 따라 롱 잡았으면 손절도 안 하고 수익도 많이 났을 것 같은데 지금 바닥 구간이 거의 33,000불부터 현재 가격이니까 14,000불 수익 중입니다. 떡상 열차 1호기부터는요. 예.
지금이라도 잘 따라가려고 약질적인 업로드는 제대로 듣기는 하는지 이해가 안 가네. 100%는 누구도 없죠. 비관의 승률이 제일 높으신데 진짜 하나, 뭐 제일 높은 건 아니에요. 맞는 얘기도 있고 아는 얘기도 아닌데 공감이 많이 가서 따봉 하나 남겨드렸고요. 그리고 뭐 좋은 말씀들 응원글도 제가 다 한 분 한 분 다 읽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에서 제가 이제 그 하트를 넣어드린 글이 있는데요. 여기서부터 병신들, 예, 차단 진행하겠습니다. 숏은 롱숏은 여러분들 중립적으로 일단 전체적인 추세를 보고 운영을, 추세 추종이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주구장창 숏으로 진행을 한다 해서 무조건 수익이 아니라 이거를 테더로 진행을 하는지 아니면 비트로 진입을 하는지 코인으로 진입하는지가 중요한데, 비트로 진입하는 경우에는 일단 테더나 비트나, 테더는 크게 상관이 없을 수 있어요. 왜냐면 고정자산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면 숏 아무리 좋아하는 사람들도, 저는 양충, 롱숏, 중립충이지만 테더 같은 경우는 고정이라 숏으로 떨어져도 일단 여기 그 달러 개수를 고정자산이라 늘릴 수가 있어요. 하지만 비트는 다릅니다. 떨어지는 경우에는 비트코인 개수는 늘어나지만 비트 값어치가 하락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비트가 올라야 되는 거거든요. 이거 모르고 그냥 숏치는 병신들도 생각보다 꽤 많습니다. 우리 애청자분들은 이런 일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여기에 일단 댓글에 대해서 제가 어제는 너무 억울해서 좀 일일이 답변을 했는데, 보통 이러면 하락이던데 뭐 글 읽어보시고 여기에 해제 뭐 이러면서 지금 신나가지고 이거, 예, 댓글, 예, 일단은 뭐 별로 댓글 삭제 안 한다 얘기 들었는데 병신 같으니까 일단은 차단 받겠습니다. 한 명씩 차단 받을게요. 어제는 정확하게 롱포지션 자리고 일단은 9시에 승부를 걸었지만 자체는 횡보였고요. 여러분들 위험 구간 비벼지고 있는데 일단은 롱숏 둘 다 수익을 못 내고 오히려 숏 포지션 입장에서는 대가리 숏 손절 나오고 롱숏 손절가 못 잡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예, 대가리 터지고 지금 여기에서 롱은 수익 중인 자리거든요. 횡보장인 건데 이걸로 트집 잡는 병신들이니까 제가 차단을 하는 겁니다. 본인 차트 분석인데 별 내용 없고 이런 새끼들한테 댓글 남겨주는 제가 아까우니까 그냥 차단. 오른다는 증거가 뭔데 영상 내내 하루 종일 설명했는데 못 알아들으니까 너도 차단. 시간 지났는데 물 받아. 넌 거짓말했으니까 차단인데 이 새끼는 악질이에요. 이런 병신 같은. 너는 숏 잡아서 대가리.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숏은 대체적으로 전 고점을 돌아가지 않습니다. 이거 숏 못 잡는 분들은 배우세요. 여기에 지금 숏 정확하게 대가리 터트리고 조정이고 롱은 여기서 진입했으니까 수익 중입니다. 예, 이 새끼가 얼마나 병신 새끼인지 보이시죠? 거짓말을 하잖아요. 이 전에 어떤 새끼는 지금 대싹하고 튀었는데 닉네임 바꾸면서 떠든 병신들도 많아요. 암말 타면 보자 이러면서 이 새끼는 어저께까지도 얘기했는데 그냥 병신이니까 대꾸 안 할게요. 신나가지고 얘기하는데 제가 일부러 체크해 놓은 겁니다. 개쪽팔 네가 더 공개적으로 주제익이야 이름이. 네가 더 병신인 것 같은데 잘 가라. 제목 장사하냐. 그래도 이 새끼는 영상은 본 것 같아요. 뭐 따로 뭐 얘기는 없으니까 넌 그냥 차단해주고, 이 사람도 뭐 일단은 손실 나면은 이런 분들은 이해합니다. 구라 좀 작작 쳐라. 슛 잡고 머리통 터지니까 얼마나 짜증 났겠습니까? 이 새끼도 웃긴데요. 뭐 개 쪽팔리겠다 셀프 박제. 네 댓글이 박제되고 있어 이 병신아. 잘 가라. 개소리 하네. 얘도 뭐 그냥 글 하나 남긴 애들은 악질이 아니에요. 이런 애들은. 너도 그냥 잘 가고. 이제 여기에서 중복되는 병신들이 있는데 뭐 선생님 뭐 이지라 하면서 이런 새끼들은 인생 어떻게 사는지 모르겠어요. 이 병신 같은 새끼들. 이 새끼는 썸네일 조회수 끌어보려고 뭔가 선동하는 것 같은데 일단 너는 별로 뭐 대답할 이 값어치도 없는 쪼다 같은 새끼니까 너도 잘 가라. 욕해서 제가 일부러 그 영상 초반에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들. 9시 45분 불장 온다고 하더니 횡보잖아, 병신아. 진입자리 다 나오고 뭐 너는 숏으로 뭐 흥분하셨어요. 너는 흥분할 값어치도 없어요. 이 빡대가리 같은 새끼 잘 가라. 주제 또 이런 악질적인 새끼. 이 새끼들은 채널마다 와서 이제 닉네임 바꾸고 찾아오거든요. 말 안 섞고 그냥 차단 바꿀게요. 떠들거나 말거나. 자, 여기까지 오늘 병신들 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숏 대가리 터진 새끼들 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고요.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욕 제가 오늘 좀 많이 해서 죄송합니다. 지금 이 분석글 남겨드리는 거로도 에너지 소비가 심한데 저런 새끼들 때문에 일단 주황색은 돌파했으니까 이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중앙선 지금 현재 이탈을 하고 있는데 제일 중요한 게 위험구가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6시간 중앙선 터치는 없었고 지금 12시간 이제 데드 크로스 때문에 횡보가 이제 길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롱숏 싸움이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될 것 같고요. 오늘은 만약에 12시간 데드 크로스 가긴 전에 이 4시간 차트 지지선이 힘을 발휘한다면 진반등과 연결이 될 수 있는 자리고, 만약 여기서 하방이 열리면서 아래로 흐르면 조금 더 횡보가 길어지고 지루한 싸움이 이어질 수 있다는 거 보시면 됩니다. 현재까지 패턴 살아있고요. 어제 마지막으로 터치했던 지지라인이 3시간 지지선인데 현재 횡보 중이거든요. 근데 마지막 올린 저항선이 1시간 저항선입니다. 현재까지 하락 우위예요. 보이시죠? 1시간 저항선에 터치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현재부터 움직임 잘 체크하시면서 여기 롱 잡고 계신 분들 추세 아직 초록색 지지선 이탈 시 손절가라고 설명드렸는데 지지라인 모양 보시고 추세 잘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오늘 정확한 내용은 조금 쉬었다가 컨디션 조절 좀 했다가 전체적으로 화끈한 영상 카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조금 쉬엄쉬엄 할게요, 여러분들. 아, 피곤합니다. 네, 오늘만 사는 게 아니잖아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잠시 후에 카페에서 뵐게요. 우리 비둥이들 감사합니다.